소크라테스라고. 예. 왜? 우리 모두는 친한, 친숙하더라라는 거죠. 우리 엄청 친숙해요. 배틀. 무엇에? 전쟁. Between and. Reason. Reason이 뭐죠? 이성. Desire는 뭐죠? 욕구. 뭔가 하고 싶어. 안 돼. 하고 싶어. 안 돼. 계속 싸워. 익숙합니다. 오케이. 그래서 우리 형이 물어봤어요. 인지 아닌지. 뭐라고 물어봤는지 볼게요. There are. 있니? 있는지를 물어봤다고요. There are. 있다. 목마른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? Who don't. 관계대명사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죠. Don't wish. To drink. 마시기를 원하지 않는 목마른 사람. 목이 엄청 말라. 근데 물 마시기 싫어. 이 사람이 있는지를 물어봤어요. 있죠. 물이 엄청 먹고 싶어. 근데 페트병을 딱 열었는데 물이 아니야. 그럼 먹고 싶어, 안 먹고 싶어? 안 먹고 싶죠. 그럼 여기 두 가지예요. 먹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무슨 성과 이성과 목이 마르다라고 하는 누구? 욕구가 충돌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 예를 든 거예요. 실제로 there are 있거든요. There are 있어요. 수도꼭지. 수도예요. Faucet. 수도꼭지에 있는 표지판이 하나 있습니다. 표지판. 이 표지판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볼게요. Read. 읽다 말고 쓰여 있다라는 뜻도 있어요. Read가. 쓰여 있다. 선행사가 수도꼭지예요. 수도꼭지. 쓰여 있는데 뭐라고 쓰여 있는 거냐면 non potable water. 얘가 이용할 수 없는 이란 뜻이에요. Potable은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용할 수 없는 물입니다. 절대 마시시면 안 됩니다. 라는 표지판이 있습니다. 그럼 어때요? 이 표지판이 wouldn't 할 수 없대요. Take away 하니까 없애버리다. 한 사람의 thirst, 갈증을 없앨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죠? 하지만 마시고 싶어요? 안 마시고 싶어요? 안 마시고 싶죠. 그녀는 won't want, 원하지 않을 겁니다. 거기서 마시기를. 이해됐죠? 이걸 이해한 여러분들은 천재. 천재. 이거 그렇게 이해를 못해요. 이렇게 어려운 건가? 아, 예, 어려운 거 잘하고 있는 거예요, 진짜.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. There is something, 뭔가가 있습니다. Paradoxical, 역설적인. 야, 이 단어 자주 나오네.
모순적이라고 해도 돼요. 역설 모순. 모순적인 뭔가가 있습니다. 이 말에는. 자, 어떤 모순이 있을까요? 목말라, 마시고 싶어. 안 마실 거야. 마실 수 없어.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게 모순이죠. 오케이? 갈증난다라는 바로 그 단어가 means 뭐 한다고요? 의미예요. 뭐 하고 싶다는 것을, 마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을. So 그래서 우리는 상상하고 있습니다. 사람을. 원해요, 마시기를. 근데 마시기를 또 원하지 않아요. <laughs> 이 말 이해됐어요? 그렇죠? 그러니까 이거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, 사람들이. 마시고 싶어? 근데 마시지 않을 거야? 라는 사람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다는 거죠. How? 어떻게 그것이 be 될 수 있을까요? 가능할까요? 가주어, 진주어. 그럼 도대체가 저 말도 안 되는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그럼 that 이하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. 분명한. 자, 설명하기에 앞서서 하나만 설명할게요. 자, 우리의 뇌에는 이성, 하면 안 돼, 마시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이성을 관장하는 뇌가 있고요. <laughs> 뭔가 마시고 싶어 라는 욕구를 관장하는 뇌가 따로 있습니다. 이성을 관장하는 뇌에서는 이성만 할 수 있어요. 욕구를 할 수 없어요. 오케이? 그리고 감정과 욕구를 담당하는 뇌에서는 그것만 해야 돼요. 이성을 담당할 수 없다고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럼 우리 뇌에는 그 부분이 한 군데다, 두 군데다? 두 군데가 같이 있다는 거죠. 근데 소크라테스 시대에는 MRI가 없잖아요. 그게 같이 있다는 걸 알았을까요? 몰랐어요. 몰랐다고요. 한 군데에서는 하나만 할 수 있다는 거 모른 거예요, 이 사람들이 이 당시에는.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. 아니, 저거, 와, 대박! 저게 어떻게 일어나지? 이랬던 거예요, 이 시대 사람들은. 그랬더니 소크라테스는 천재잖아요. 그러니까 두 군데가 따로 있는 거 아니요. 아이고, 이렇게 알려줬다라는 거죠. 이해가 되신 거죠? 그겁니다. 자, 뭐가 분명했냐면 same thing, 같은 것. 같은 것은, 여기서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은 더 읽어볼게요. 같은 것은 be willing to, 하려고 한다. 하려고 하다. not이니까 하려고 하지 않는다고요. 얘가 하다잖아요. 하려고 하지 않는다. undergo는 경험하다. 겪으려고 하지 않습니다. 반대를. 자, 이제 이해가 됐어요. 뇌 한쪽 부분은 이성은 반대라고 하는 반대 감정인 욕구를, 욕구는 이성이라는 반대 감정을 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고요. 이게 그 말이에요.
예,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요? 하고 싶은 것. 그렇지? 얘는 하면 안 되는 것. 얘는 같은 것만 할 수 있지 반대 계열은 할 수 없다고요. 이 말 이해됐어요? 같은 것이 반대 것을 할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. 어디에서? 같은 부분에서 뇌. 이해가 된 거죠? 뇌 한 부분에서 하나만 할 수 있다는 게 분명한 거예요. In the relation to, 뭐뭐와 뭐뭇에 관해서. Same thing, 같은 것에 관해. 이 같은 것은 욕구면 욕구, 이성은 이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거를 동시에 할 수는 없어요. 동시에. 동시에 할 수 없다라는 게 분명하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 동시에 초점을 맞춰볼까요? 만약에 선생님이 뇌가 두 가지 부분이라 그랬는데 아니야, 한 가지 부분만 있어. 그런데 두 개가 어떻게 같이 일어날 수 있을까? 동시에 초점을 맞춰봐. 욕구할 때는 욕구만 했다가 욕구가 끝나. 그러면 이성하면 되지. 이성만 해. 그럼 이성이 끝나. 그럼 뭐 하면 돼? 욕구하면 되지. 두 개가 섞일 수는 없다고. 이 말 이해됐어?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는 거잖아. So, 그래서 만약에 자, find 가면 선생님이 뭐 찾아달라 그랬지? 뒤에 가서? Ing. 그럼 중간에 게 뭐라고? 목적어. 쉽지? 자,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일이, soul이라고 하는 건 우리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야. 우리의 생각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났어. 일어나고 있다면 우리는 알고 있어. that 이하라는 사실을. 이 this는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. 욕구와 욕망이 싸우고 있는 이것을 우리가 경험을 했어. 그럼 우리 뭐라고 생각하면 돼? 뭐 따로 다른 데서 다른 게 일어나나 보지 뭐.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. 해볼게. 것. End up ing. 결국 하다. 결국 우리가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하는 것이 더 나은 거라? 아니잖아. 아니잖아. 나눠져 있는 거잖아. 하나에는 하나만 하는 거잖아. 우리는 dealing with 아니다. 아니다. 처리하는. 한 가지를 처리하는 게 아니라 많은 걸 처리할 수 있다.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? 오케이. 우리의 행동은 이성에 의해서 유발되지 않는다? 아니, 틀렸지? 한 가지를 하는 것은 이어진다. 또 다른 것으로 한 가지 하고 또 다른 게 이어진다야? 아니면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난다야? 동시에니까 따로따로는 아니야. 이 동시에 이게 섞이면 안 돼. 이게 헷갈리면 안 돼. 생각과 행동은 조화롭게 일어난다? 아니지? 얘도? 그럼 답 몇 번밖에 없어? 2번밖에 없어. 두 개를 한꺼번에 처리하는 거야. 단 뇌가 몇 개여야 돼? 뇌 부분이 몇 개여야 돼? 두 개여야 된다는 전제 조건인 거야. 이해가 됐어?
여러분들은 진짜 천재입니다. 이걸 이해했어요. 아, 유튜브에 찾아봐요. 이거 진짜 어려운 질문이에요. 즉, 한 가지는 이 부정입니다. 어떠한 한 가지도 both 동시에입니다. 동시에. Both and 찾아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. And 찾았죠? 그러면 얘가 1번, 얘가 몇 번? 2번. 마시기를 원하고 마시기를 원하지 않는 것은 있어 없어? 세상에? 없기 때문에. 그것도 동일한 방식으로 동시에 할 수는 없다고. 없기 때문에 어떠한 것도 가질 수는 없어. 이러한 두 가지 특징 모두를 뭐 할 수는 없어. 가질 수는 없어. 그러면 따라서 우리는 manage가 처리하다요. manage가 뭐라고? 처리하다요. 처리하다. 똑같은 단어. This 이것을 목적어네. 뭐 함으로써 이게 답이 있었어. 되다. 됨으로써 more than one 몇 개 이상. 하나 이상이 되면서. 따라서 하나 이상이 되는 거니까 하나가 아니라 많은 것을 처리한다가 답이었던 거예요.